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자리에 앉으시면서 옆에 계신 분들 그리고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 서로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에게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laughs> 네. 오랜만에 한가족 연합 예배로 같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아이들하고 이렇게 예배 드리는 날짜에 딱 맞춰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이 스데반의 죽음이라는 <laughs> 제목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굉장히 어둡고 무거운 분위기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의 죽음을 얼마나 아름답고 귀하게 보시는지를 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말씀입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 만약에 이해가 안 되더라도 오늘 말씀을 들으신 부모님들이 같이 설명해 주셔서 우리 성도의 죽음 이후에 얼마나 삶이 영광스러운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데반 우리가 사도행전 7장 1절부터 54절까지 스데반의 설교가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하여서 그 다음에 이삭, 야곱의 이야기, 그리고 요셉의 이야기, 그리고 모세의 이야기, 그리고 이스라엘 조상들이 광야에서 지금부터 약 3500년 전이죠. 광야에서 교회를 꾸리고 있을 때 그 이야기들을 스데반이 말씀을 통해서 잘 설명하며 그 교훈들을 이 스데반 시대, 지금부터 약 2000년 전입니다. 2000년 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 바로 사도행전 7장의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 스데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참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를 우리 조상들이 거절하고 하나님께서 그 살리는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가졌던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을 거역했던 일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지 않느냐, 우리가 그러지 말자라고 스데반이 정말 그 자기 민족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여서, 정말 사랑하여서 그 애끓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 그러자 그들이 오늘 반응이 어떻게 나왔는지 다시 54절 말씀, 스데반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아, 마음에 찔려서 정말 우리가 그랬지 하고 정말 후회하거나 회개하거나 참회하는 것이 아니고 이를 갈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사도행전 2장에 보면 똑같은 상황인데 베드로가 똑같은 설교를 했어요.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나사렛 예수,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베드로가 외칩니다. 그때 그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의 반응은 사도행전 2장 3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조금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2장에서는 그들이 똑같이 마음에 찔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참회하기 시작하여 합니다. 형제들아, 어떻게 하지? 우리가 정말 어떻게 하지? 우리 옆 사람 한번 손을 한번 잡아주세요. 우리가 어떻게 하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을 때 정말 우리가 어떻게 하지? 마음에 찔려서요. 우리가 어떡하지? 한번 해봅시다. 옆 사람 손을 잡고 똑같은 장면일 거예요. 형제들아, 우리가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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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러한 반응이 사도행전 2장 37절에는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도행전 7장 54절에는 그러한 반응하고는 완전히 180도입니다. 다른 반응이죠. 똑같이 마음에 찔렸는데 이제는 네가 나의 아픈 마음을 건드려? 네가 나의 자존심을 건드려? 네가 나의 아픈 상처를 건드려 하고 이를 가는 거예요. 이 차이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베드로도 성령이 충만하여서 말씀을 전했으며 스데반도 성령이 충만하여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로 동일한 말씀을 전했는데 어떤 무리들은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어떡하지 하고 참회하고 또 어떤 무리는 이를 갈며 그 말씀 전하를 향해서 그 사람에게 적대감을 드러내는 것. 도대체 이 차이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사람에게서 차이를 찾을 수가 없죠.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돌이켜보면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바로 그 말씀을 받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서, 지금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어린 자녀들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1살, 2살 된 어린 자녀들, 그 다음에 유치부, 유년부, 유스들, 그리고 청년들, 장년들. 자, 그 마음 가운데 성령이 역사하시는 분과 성령이 역사하지 않는 분의 차이가 바로 이렇게 극명하게 차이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저희 아내하고 교회 수요 예배를 마치고 이제 가는 길인데, 오는 길인지 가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 다람쥐 한 마리가 앞에서 이렇게 제가 차를 타고 가는데 저희 앞으로 이렇게 딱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차 앞에 아니고 반대편으로 뛰어드는데 그 반대편으로 아주 멋진 스포츠카 같이 멋진 차가 팍 오는데 안타깝게도 다람쥐가 그 멋진 차에 치여서 죽는 거예요. 스포츠카에 치이면 좋은 죽음입니까? 아니죠. 저는 사실 그 다람쥐 한 마리만 치여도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아유, 저 녀석 좀 길 좀 잘 건너지, 엄마 아빠 말 좀 잘 듣고 나오지 말고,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 다람쥐 한 마리만 이렇게 세상을 떠나도 마음이 아픈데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아들을 내가 죽였다. 너희 죄 때문에 그 하나님의 아들이 죽었다라는 그 말 앞에 그래요, 맞아요. 저의 죄 때문이에요. 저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나의 내 마음속에 있는 이런 숨겨진 참혹한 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는 없어요. 세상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자기가 일으키지 않는 그 죽음에 대해서 책임지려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심지어 하찮은 그 하등 동물이 죽어도 그 동물의 죽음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이 돌아가셨는데 그 돌아가심이, 그 죽으심이 당신들의 죄 때문입니다라는 그 외침 앞에 맞아요, 우리가 그랬어요 하고 참회할 수 있는 거 사람의 능력이 아닌 거예요. 네, 성령이 그 속에서 역사하지 아니하시면 그 일이 일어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증거, 예수 믿는 증거, 하나님, 제가 예수 믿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제가 크리스찬인 증거가 무엇입니까? 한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런 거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 잘 믿었더니 공부를 잘하게 되었더라. 여러분, 열심히 공부해야지 공부가 잘 되는 거예요. 네, 내가 예수님 잘 믿었더니 성공하더라. 내가 예수님 잘 믿었더니 건강하더라. 예, 물론 하나님께서 건강도 주시고 성공도 주시고 공부도 잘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참으로 믿는 증거가 아니에요. 잘 들으세요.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 믿는 믿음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내가 예쁘게 자라고 예쁘게 태어나고 다른 사람보다 어려운 일 많이 없고 그런 건 증거가 아니에요. 유일한 증거가 하나 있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하여서 죽으셨다는 것과 그 죽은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이 믿음이에요. 네. 이 믿음이 어디서 올까요?
개인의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우리 어린 자녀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믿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네. 놀랍지 않습니까? 2000년 전에 예수님을 직접 보았던 그 사도들이요, 네, 성령이 충만하여서 말씀을 증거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들은 그 말씀을 듣고 이를 갈며 달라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 자리에 계신 분들 2000년이 지나서 한 번도 예수님을 눈으로 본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서 제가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세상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를 지셨지만 그 가운데서 다른 누구보다도 나의 죄를 대신하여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 우습게 보지 마세요. 어린아이들 어릴 때부터 이러한 믿음이 들어온 아이들도 있어요. 네, 아주 어릴 때부터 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우리 엄마 아빠의 죄뿐만 아니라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유일한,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눈으로 보이는 유일한 증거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우리 부모님들이 기도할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 아이의 마음 가운데, 영혼 가운데 성령님 함께 하셔서 이 아이가 어릴 때부터 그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이 아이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이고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는 영혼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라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교회 공동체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 오늘 그 운동회 때 준비하신 분들이 어린 자녀들 위한 선물도 많이 준비했어요. 우리 교회가 정말 정성을 다해서 선물을 준비해서 아이들에게 주는 것도 너무 기쁨이지만 그것보다도 더 큰 기쁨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의 유일한 하나님의 선물, 진짜 선물, 예수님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해주는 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큰 기쁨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자녀들 한번 옆 사람 한번 축복해 주세요. 자, 당신에게 있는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라고 한번 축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린 자녀들, 당신에게 있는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멘, 아멘. <laughs> 자, 스데반이 이렇게 성령이 충만하여서 말씀을 증거합니다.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 스데반이 사도행전 6장 7장에 나오는데요. 스데반을 설명하는 단어가 한 가지가 있어요.
충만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충만. 6장에 보면 세 번이나 나오고 7장에도 한 번이 나와요. 네 번이나. 6장에 보면 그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여, 은혜와 권능이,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여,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또 성령이 충만하여. 자, 이 성령 충만한 스데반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스데반을 제외한 나머지 수십 명의 사람, 수백 명이 될 수 있어요. 그들이 이를 갈면서, 이를 간다는 거 여러분 표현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저놈 내가 반드시 죽일 거야. 네. 그 사람들이 수십 명, 수백 명이 모여서 그러한 부정적인 에너지를 다 한 번에 모아서 스데반에게 다 쏟아붓고 있어요. 와, 정말 소름 끼치죠. 그 살기. 그런데 성령 충만한 스데반은 그들의 얼굴을 보는 것이 아니라 어디를 바라보고 있냐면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 55절, 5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5절, 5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아멘. 성령의 사람들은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로 스데반의 영적인 시각을 열어주셨어요. 사람들은 지금 이를 갈면서 스데반을 주목하여서 내 너 반드시 죽일 거야 하고 쳐다보고 있을 때 스데반은 그들을 바라보고 그들을 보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늘을 보는데 하나님이 지금 스데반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를 영적인 눈을 열어 보여주시는데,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이 말씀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시각이에요. 특별히 우리가 알기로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후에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근데 유일하게 성경에서 이 사도행전 7장 55절 56절에만 우리 하늘을 바라보니 하나님께서 보좌에 앉아 계시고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 서 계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상식으로는 예수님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분인데 왜 여기서는 서 계시다는 것을 이렇게 강조하여서 두 번이나 기록하고 있을까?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부분을 두 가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스데반이 본 것이 하늘의 법정이에요. 지금 스데반이 어디에 있습니까? 산헤드린 공회에 있잖아요. 그죠? 재판장에 와 있습니다. 세상의 재판은 불의한 재판입니다. 거짓 증인들이 있고 거짓말로 스데반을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 동시에 하늘 법정, 하나님이 재판장 되신 그 하늘 법정에서 스데반을 향해서 재판이 열리는데, 이때 예수님께서 서서 스데반을 변호하시며, 하나님, 저 스데반이 진짜 찐이에요.
하나님, 저 스데반이 진짜 찐이에요. 하나님, 저 스데반이 저랑 똑같잖아요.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스데반의 변호인, 증인이 되셔서 친히 모든 것을 담당하시고, 하나님, 저 스데반이 찐입니다. 사람들은 이를 갈며 스데반을 향하여서 레이저를 쏘며 저 죽일 놈, 저 나쁜 놈 하고 있지만, 하늘 보좌에 계신 그 예수님은 그 하늘 법정에서 일어나셔서 하나님, 저 스데반이 찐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무 은혜롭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우리를 평가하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네, 일부러 악담을 들을 필요는 없죠. 그러나 우리가 살면서 우리 어린 자녀들 잘 들으세요. 유스들 특별히 잘 들으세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성실하게 살아도 여러분을 이유 없이 미워한 사람들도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이유 없이 여러분들을 악의적으로 조롱하고 평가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네, 거기에 여러분 마음 뺏길 이유가 없어요. 네, 세상은 원래 그런 곳이에요. 그런데 그때 하늘 성전을 바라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 아이가 진짜 찐이에요. 네, 저 아이 보세요. 저랑 똑같잖아요 하고 예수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보이면 세상이 뭐라 말하든 견딜 수 있어요. 네, 뭐라고 이야기, 세상 사람 뭐라고 이야기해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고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 그게 보이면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두 번째 설명은 예수님께서 왜 서 계시는지, 이거는 또 너무나도 은혜로운 설명인데요. 바로 이겁니다. 보통 앉아 계시는데 지금 이 사도행전 7장 후반부가 어떤 장면이냐면은 스데반의 죽음을 나타내는 장면입니다. 네, 성도의 죽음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 스데반이 이제 곧 있으면 돌에 맞아서 그 땅에서는 정말 비참하게 사람들이 던진 돌에 맞아서 죽는 그러한 비참한 순간이지만, 그 순간이 스데반은 하나님 나라로, 그 하나님 계신 곳, 예수님 계신 그곳으로 영혼이 옮기는 순간이에요. 그때 예수님이 앉아 계신 것이 아니라 서서 스데반을 맞아주시는 거예요. 성경에서 유일하게요. 여러분 정말 유일하게입니다. 성도가 죽는 장면에서 하늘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 시편 160편 15절에는 하나님께서 성도의 죽음을 귀하게 보신다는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곳이도다. 아멘. 그의 경건한 자들은 바로 성도입니다. 성도의 죽음을 여호와께서 그 죽음을 귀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자, 시편의 말씀이 있는데 그 성도의 죽음을 귀하게 보시는 것을 어떻게 보여주고 계시냐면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 성도의 죽음을 향하여 서서 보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도 이 자리에서 믿음의 여정을 다하고 믿음의 경주를 다하고 마지막에 그 하나님 나라에 이렇게 골인하게 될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맞아주신다고요? 일어서셔서 두 팔 벌려서 잘했다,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 잘했다, 이렇게 맞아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바로 예수님 이렇게 보시는 것입니다. 지금 신약 성경에서 유일하게 예수님께서 침례받는 장면을 제외하고 성부, 성자, 성령이 한 구절 안에 동시에 나타나시는 구절이 바로 여기입니다. 네, 놀랍지 않습니까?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서 하늘을 보니 하나님께서 보좌에 앉아 계시고 그 보좌 우편에 예수님 서 계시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유일하게, 유의하게죠. 예수님을 제외하고 유일하게 동시에 나타나시는 이 장면 가운데 스데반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 57절 8절을 읽어볼까요? 57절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네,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지금 재판 중이에요. 재판이 끝나지도 않았잖아요. 예, 근데 그 사람들이 분노해서 스데반을 끌고 나가 재판에 의해서, 우리 산헤드린 공회는 원래 재판을 하면 그 재판의 결과를 가지고 또 로마에 가야 돼요. 로마 총독에 가서 이 사람은 우리가 이렇게 <clears throat> 사형에 처해야겠다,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요. 증인도 가짜 증인이고, 네, 스데반이 하지 않은 일을 가지고 그들이 열받아서 이런 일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을 끌고 나가서 어떻게 했겠습니까? 네, 마치 짐짝 취급하듯이 집어 던지면서 끌고 나가서 돌로 치고 있죠. 우리는 굉장히 여기 가운데서 예수님을 처음 믿는 분들에게는 이 부분에서 굉장히 좀 의문일 거예요. 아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다 나타나셔서 그분이 지금 눈을 감고 계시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랑하는 스데반이 지금 이렇게 불의한 재판에 의해서 돌에 맞아 죽는 그 순간이에요. 예. 돌에 맞아서 피 흘리며 죽어가는 그 순간인데 우리의 상식으로는 어떻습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 스데반을 무고하게 해하려는 스데반을 태워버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그 정도가 아니더라도 스데반을 향해서 돌을 들고 있는 그 사람들의 어깨가 빠진다든지, 예, 돌을 던지려고 해도 던질 수 없고 손에서 돌이 나오지 않는 그런 기적이 나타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상식으로는. 그런데 그런 일이 없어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그 자리에 동시에 계시는데 그냥 보고만 계세요.
도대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봐야 됩니까? 여러분, 성경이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에 이 장면에는 개입을 해오지 않으시고요. 하나님께서 무엇만 지금 개입하고 계십니까? 스데반을 지금 지키고 계세요. 스데반을. 근데 외적인 모습으로는 지키지 않습니다. 어떤 모습만 지키고 있습니까? 스데반의 믿음만 지키고 있는 거죠. 우리 이것을 일반화할 수 있습니다. 성도의 죽음은요, 어떠한 모습, 어떠한 형태가 될지 아무도 몰라요. 예. 물론 여러분들 이렇게 기도하셔도 됩니다. 하나님, 정말 제가 주일 끝까지 주를 위해 살다가 마지막에 정말 자듯이 하나님 나라 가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들과 함께 마지막을 보낼 수 있는 시간 좀 허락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셔도 됩니다. 하나님 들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이고요. 하나님은 사실은 성도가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죽는지에 대해서는 하나님 다 열어놓으셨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자다가 정말 집에서 하나님 만날 수도 있고요. 예. 병원에서 하나님 만날 수도 있고, 긴 병 앓다가 하나님 만날 수도 있고요. 산에서, 들에서, 강에서, 바다에서 정말 우리가 끔찍한 사고로 하나님 만날 수도 있어요. 지금 세계 곳곳에 전쟁이 있습니다. 거기에 예수님 믿는 사람 없을 것 같아요? 예, 만날 수 있어요. 우리가 또 얼마 전에 경험했지 않습니까? 온 사회가 코로나 재난이 펼쳤을 때 어떤 분들은 그 가족들 한 번도 보지 못하고 그냥 격리된 상황에서 하나님 나라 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스데반의 죽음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은 그러한 죽음의 종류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는 다 열어놓으셨어요. 어떠한 모습이든 하나님께서는 열어놓으셨습니다. 근데 무엇만 지키고 계십니까? 그 영혼만 지키고 있고 그 믿는 자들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지키고 계시는 것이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스데반의 그 죽는 순간을 주목하고 보고 계시는데 왜 하나님 아무 일도 안 하십니까? 아무 일도 안 하시는 게 아니시죠? 그때 하나님은 그 스데반의 믿음을 지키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 스데반이 마지막에 어떻게 죽게 됩니까? 성도의 죽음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자기의 영혼을 하나님께, 주님께 부탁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주님과 꼭 닮은 그 기도를 하고 마지막 숨을 거두게 됩니다. 내 영혼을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주님께 기도하고요. 그리고 아버지여, 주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이게 누구의 기도입니까? 주님의 기도이죠. 우리 마지막 59절 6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네. 그런 참담한 순간입니다. 사람들이 악의를 가지고 이를 갈면서 돌을 던지는 그 피 튀기는 현장, 여러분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 장면에서 스데반을 육적으로 지키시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지키시고 그의 영혼을 지키시죠. 네. 그리고 스데반이 어떻게 됩니까? 그 믿음이 지켜지고 그의 영혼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세상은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죽고 나면 영혼이 떠돌고 또 윤회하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죽음 이후에 우리 기독교는 복음은 하나님 말씀은 두 가지 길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혼이 주님께 드려지는 자와 영혼이 주님 손에 드려지지 않고 주님 밖에 있는 자들, 그 두 길로만 나뉘게 됩니다. 주님께 드려지는 자는 주님이 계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혼을 보내게 되죠. 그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주님께 드려지지 않고 주님 없는 자들은 주님 없는 곳, 그곳이 어디입니까? 영벌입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정말 마지막에 가족도 한번 모일 수 있는 그런 시간 주시면 좋겠어요. 그렇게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주권에게 맡겨드리자고요. 근데 우리가 진짜 기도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 제 영혼을 마지막 순간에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주여 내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기도 반드시 들어주세요. 하나님 그 기도 반드시 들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지막 죽는 순간에도 주님 똑 닮은 모습으로 죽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스데반이 어디에 태어났고 어떠한 모습으로 자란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난 후에 스데반의 삶을 보면 예수님과 똑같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숨을 쉬는 그 순간에도 마지막 모습마저도 주님과 꼭 닮은 모습으로 주님 품에 안기게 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에게도 같이 주의 말씀을 가지고 그대로 성령 안에서 권면을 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자로서 예수님과 꼭 같은 삶을 이 땅 가운데 살다가 우리가 마지막 숨을 쉬고 주님 품에 안기게 될 때 그 마지막 모습마저도 주님과 똑같은 모습으로 주님 품에 안기는 이 자리에 있는 어린 자녀들, 그리고 우리 유아부, 유년부, 유스들, 청년들, 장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고 축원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성도의 죽음을 귀하게 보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정말 예수님을 믿는 이런 믿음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이제 우리가 소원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정말 주님과 똑 닮은 삶을 살기를 원하며 정말 마지막마저도 주님과 똑 닮은 모습으로 주님 품에 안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 그렇게 사람들이 악의를 가지고 이를 갈고 돌을 던지는 그런 피 튀긴 현장에서 어떻게 우리의 힘으로 그것을 버틸 수 있습니까? 하나님, 정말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응원해 주시고 주장해 주시지 아니하면 저희들은 그 믿음의 여정 스스로 걸어갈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정말 오늘 주신 말씀을 꼭 붙들고 하나님, 오늘 우리도 우리 아이들도 우리 부모님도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도 이 믿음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 더욱 굳세게 하여 주시고 정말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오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주신 말씀.